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수고요. 시월 십칠일 금요일이죠. 자, 우리 이엔셀 상장 이후에 V자 반등 큰 폭으로 나와준 다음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기 시작한 종목이죠. 자, 일단 오늘도 샤르코 마리투스병에 대한 임상 결과 발표라는 기사가 보이던데 이건 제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임상 결과 발표 아니에요. 제목을 이딴 식으로 주주분들 혹하게만 만드는 기사는 다 신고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기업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일단 이번 연도 이월 달에 첨단재생의료법에 대한 개정안이 발표가 되면서 기존의 중대 그리고 희귀 난치질환으로 지정되어 있던 대상들이 폐지가 되고 다양한 환자들께서 임상 연구에 참여해서 치료 기회를 받을 수 있도록 대상 확대가 진행이 됐는데, 이게 이엔셀 같이 임상 연구 중에 있는 기업들한테는 엄청난 호재라는 거죠. 지금 주가를 보게 되시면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는데, 중간중간 한 번씩 거래량을 동반해 가면서 기존 물량들을 흡수해간 매집봉을 띄워줬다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워낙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만 치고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엄청나게 상승 탄력을 받을 여력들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자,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세포 처리 시설 허가를 받은 기업으로 주로 위탁 개발 생산인 씨디엠오라는 계약을 통해서 파트너 병원에 세포를 공급하는데, 현재 서울 아산병원 그리고 삼성 서울병원 등 이미 상급 종합병원 쪽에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엔 샤르코 마리투스라는 질병에 대한 치료 기술을 호주 특허청에 정식 등록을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입지를 다졌죠. 이게 그동안 연구를 통해서 진행됐었던 재생 능력이 확인된 줄기세포와 인슐린을 결합을 해서 만든 신기술인데, 이 기술에 대한 특허가 호주뿐만 아니라 지난해 유럽 특허청에도 기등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엔셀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자, 모름지기 바이오 종목은 부동산과 움직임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값어치는 세 번 오른다고들 하는데, 주변에 여기 들어온다라고 얘기가 나왔을 때 한 번, 그리고 공사가 시작될 때 두 번, 마지막으로 완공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물량을 넘기기 시작할 때 세 번, 이렇게 총 세 번이 오른다고 하는데, 우리가 종목만 다르고 바이오 종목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뭐가 있다? 임상 일정들이 있잖아요. 임상 일 상 그리고 이 상, 삼 상 여기까지 승인되면 상용화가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본질적인 흐름은 똑같고 딱 하나 다른 게 있다면 부동산과는 다르게 상방이 열려져 있는 대신에 하방 지지에 대한 부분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임상 일정들에 맞춰서 적당한 시기에 매수를 진행하고 적당한 시기에 팔고 나오는 것만 반복을 하더라도 큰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현재 국내 임상 일상의 마무리 부분과 이상 초입 부분을 속도감 있고 효율적으로 통합을 진행 중에 있고, 해외로부터도 임상 참여 요청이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실제로 이엔셀의 오충섭 이사가 직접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린 바이오재팬 현장에서 국내 일 위 줄기세포 위탁계약 생산을 넘어서 글로벌 일 위로 오르겠다는 포부를 밝힌 만큼 앞으로 임상 일정들에 대해 명백하게 가시화가 되면서 이런 프로젝트를 통한 수주 실적이라는 부가적인 기대감들까지 주가에 반영을 시키게 되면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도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엔 이러한 상승분을 내가 주머니로 가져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주가는 저평가가 되어 있고 주식이라는 건 N자형 파동을 그려가면서 움직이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나와 있는 일정들에 맞춰서 기대감 전에 매수가 들어가고 기대감이 나올 때 매도를 진행할 줄 알아야 주머니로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투기꾼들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뭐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떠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 건지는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텐데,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만큼이라도 수익을 챙겨와 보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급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기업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일석삼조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이 징검다리가 끊어지게 되겠죠. 구독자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이엔셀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앞으로 일정에 맞춰서 나올 급등들은 내가 어깨 높이만큼만 가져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급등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정리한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 보시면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수익 보실 수 있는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제가 정리한 내용들만 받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적당할 때 사서 적당할 때 팔 줄 알아야 내 주머니로 챙겨 가는 거라고요. 큰 상승이 세 번 나오기 전에 중간중간에 유동성에 대해선 하방 지지가 약할 수 있다고요. 제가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 매도 오만 천이백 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팔십육 점 일팔 퍼센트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와주면서 지금 이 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삼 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삼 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일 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구월 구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오 퍼센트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